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 장 찬양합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닷줄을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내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금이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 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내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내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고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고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를 함께 봉독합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네, 이엠 묵상집의 말씀 해설을 보면서 또 말씀 살피기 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왜 교회가 시끄러워졌다고 나옵니까? 고넬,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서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베푸는 일로 인하여 교회가 잠시 시끄러워졌다라고 되어 있죠. 또 두 번째 질문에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무엇에 대하여 성도들이 기뻐하였습니까? 음, 베드로의 설명을 듣고서 온 교회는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구원하시고 성령을 주신 일에 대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기뻐하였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에 이방에 복음을 전하는 일이 누구의 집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고넬료의 집에서부터 시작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짧은 이 구절에 유대 신자들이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전해졌고 또 그들이 구원에 동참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사실, 이 놀라운 소식을 전하면서 함께 기뻐한 내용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어떻게 이루어가고 있는지 이것을 볼 수 있는 또 귀한 중요한 사건이고 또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엠의 제목에서처럼 생명 얻는 회개를 또 이런 독특한 표현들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생명이 우리의 노력으로 인해서 얻어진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선물로 말미암는 것을 우리는 오늘의 구절을 통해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본질상 죄의 자녀인 고로 죽음의 상태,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는 상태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특별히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생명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생명은 단순히 육체적인 생명, 목숨을 부지하게 된 일 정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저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것, 이 놀라운 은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생명, 곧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살 수 있는 이 영생을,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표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영생, 영원한 생명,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거하는 은혜를 입게 된 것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이 생명, 이 생명을 얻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회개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 제목도 생명을 얻는 회개라고 되어 있죠. 이 회개는 단순히 내가 잘못한 것을 뉘우친 것 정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눈물을 흘리는 정도를 의미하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 삶의 방향을 가던 길에서, 죄로 가던 길에서 돌이키는 것을 의미한다 하겠습니다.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완전히 변화하는 것, 그것을 의미하죠. 이 회개라고 하는 이 단어를 히브리어에서는 슈브라고 표현하는데 완전히 돌아서다라고 하는 뜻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헬라, 헬라어에서는 메타노니아라고 하는데 이것은 이제 완전히 돌아서다라고 하는 이것을 좀 포괄적으로 얘기했다면 메타노니아 헬라에서는 우리의 생각을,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 삶의 방향을, 생각을까지 완전히 돌아서다라고 하는 뜻으로 헬라어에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을 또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회개는 단순히 우리 삶의 뉘우침 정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삶의 변화, 심지어 마음과 생각에까지의 변화, 이것까지를 포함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일에 대하여 회개한다고 했었을 때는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의, 사고의 심령의 모든 변화, 전환을 이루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때에 하나님 우리의 삶을 생명으로 일끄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방인들에게 이와 같은 복음을 전했을 때 그들은 마음의 감동을 얻게 되면서 회개를 하죠. 그러면서 과거에 그들이 살아왔던 삶의 모든 패턴, 삶의 방식, 생각의 방식, 생각의 어떤 그런 것까지 온전히 변화를 이루었습니다. 그로 인해 그 집과 고넬료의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의 역사는 우리 삶의 변화, 생각의 변화, 마음의 변화, 행동의 변화, 이와 같은 전환이 이루어질 때에 이 놀라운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입니다. 본문에서 유대인 신자들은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 사건은 구원의 범주가 어느 특정한 민족, 그동안에는 유대인에게만 해당되는 복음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아, 이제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이 우리 특정한 민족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회개하는 모든 사람에게는, 회개하는 모든 민족에게는 다 주어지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게 누구에게도 차별이 없는 하나님의 넓으신 사랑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돌이키고 방향을 전환하고 생각과 마음의 모든 것에 이르기까지 전환을 하기로 결단할 때에, 회개할 때에 모든 민족에게 임하셨던 구원과 그 사랑이 우리에게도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회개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전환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생각의 전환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순히 우리가 잘못한 것을 주님께 아뢰는 정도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과 심령과 태도와 행동 모든 것의 변화와 전환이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그 사랑이, 성령이 저희에게도 풍성하게 임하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그로 인해서 성령을 경험하고 또 성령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사랑하는 예원의 모든 가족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 비록 이방인이며 행악자 중에 행악자였던 그들이었지만 주님의 말씀을 듣고 복음 앞에서 회개함으로 삶과 행동과 태도와 생각과 마음에 이르기까지 전환을 이루어 돌이켜 주님께로 향하고 주님께 고개를 들므로 말미암아 성령이 이 가정에 이르기까지, 이방에까지 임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이날 이 아침 주님을 찾는 백성들마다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임하는 놀라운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특별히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단순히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것 정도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심정의 변화, 마음의 변화, 태도의 변화, 삶과 행동의 전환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진정한 참 회개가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이루, 부어지는 하나님의 구원과 성령의 역사가 우리 믿는 모든 백성들에게 주어지도록 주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살아 역사하시는 지금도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경험하며 동행하는 하루를 살아가는 저희 예원의 모든 가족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침상에서 주님을 부르짖는 분들 있습니다. 주님 찾아와 주시옵시고 만나 주시옵소서. 심령의 위로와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시며 그의 질병에까지 하나님의 만지심으로 말미암아 치유함을 있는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날 이 아침에 기도하는 모든 백성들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어 주시옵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응답하시는 은혜로 인하여 더욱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 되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